안녕하십니까.
너 누구야? 안녕하세요. 금발로 염색을 한 번 더 빼야 돼요.
땡기라.
염색을 했는데 소희는 이발을 했고요.
투블럭. 이발.
원빈은 머리를 야자수 같이 묶으셨네요.
머리 묶었어.
저는 그 짱구는 못 말려 극장판 불고기로도 혹시 보셨나요? 거기에 나오는 짱구 머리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
쏘리.
한번 풀어봐요.
뒤로 묶어, 뒤로.
이렇게 해서 제가 알려줄게요. 만화 캐릭터처럼.
그렇지.
이렇게 묶어요.
그렇지.
잠깐만, 잠깐만.
그게 정석이지.
잠깐만요. 이 정도 묶어주세요.
애니에 나올 것 같아.
여기 조금 내리고 이 정도 이렇게 해서 여기를 묶어요.
한번 해볼게. 사자 같아, 사자.
아이유 선배님이 멤버들 선물도 하나씩 챙겨주셨거든요.
맞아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턴테이블이랑 스피커랑.
편지도 써주셨어요.
네, 너무 감사합니다, 아이유 선배님.
감사합니다, 진짜.